22대 총선이 끝났습니다. 민주당이 뭐 압승으로 끝났지만은 부울경이 투표율이 점점 오르고 있으니 내년이나, 내년이 아니라 다음이나 다다음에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너무 일찍 와서 들어가 볼 수가 없네요. 네. 개인적으로 뭐 잘 아는 분은 아니지만은 내가 좀 부채의식이 있어요, 이분한테는. 에휴. 점점 좋은 세상이 오는데 아쉽습니다. 한 바퀴 둘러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보자, 5시 40분입니다. 5시 40분. 아침 5시 40분입니다. 이번이 봉하마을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방문인데 올 때마다 좀 뭐랄까 좀 먹먹합니다. 참. 김해공항에 비행기가 떠나 갑자기 큰 소리가 들리네요. 이렇게 또 봉하마을에 또 아침이 오고 있습니다.
저기 대통령께서 앉아 계시네요. 이렇게 둘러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참. 이 새소리가 참 좋습니다. 이거 새소리가 엄청 들리네. 새 날아가죠? 이렇게 새가 뭐 너무 이른 시간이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그 좀 참 영감님 좀 계시지를 좀 더. 아이고 씨. 아이고. 저 기념관도 다 완공이 돼갖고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너무 일찍 오니까요, 뭐 아무것도 뭐 들어가 볼 수가 없습니다. 아유, 근데 그나저나 산책하기가 참 좋네. 공기도 좋고. 영감님 가요. 다음에 또 올게요.